내가 처음에 좀 설치 미술 이거를 이제 한 이유는 지금 쉽게 말해 현대 우리가 뭐 미술이랄까 뭐 마땅한 용어가 없어서 그런데 조형이랄까 이런 게 뭐 또 뭐 백남준의 비디오 아트 같은 경우도 또 뭐 안에 들어가 막 섞이고 있는 이런 혼란스러운 상태에서 아마 이제 전시회나 특히 설치 미술 관련 같은 거를 이제 전시하는데 구경 갔던 일반 사람들은 상당히 당혹해 하지 않을까.
예, 예.
그래서 만일에 선생님 그런 평범한 사람들을 그런 전시회에서 이제 일종의 큐레이터 역할을 하면서 안내를 했을 때 현대 미술 전반에 대한 설명을 이제 조금 하신다. 뭐 이런 정도 좀 편안하게 이야기를 좀 해주셨으면 좋겠다 싶고요. 그러면 현대 미술 전반적인 뭐 흐름이랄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하나의 아주 상식 정도의 수준만 갖고 있는 사람들이 이제 어떻게 그걸 받아들여야 되느냐 이제 이런 정도.
예. 그게, 예. 그게 참 어렵고도 또 쉬운 얘기가 될 수 있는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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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 수용자가 어떻게 받아들이냐, 이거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라고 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어떤 미술에 대한 어떤 생각하는 그 벽이 있지 않습니까? 미술이 뭐냐 하면은 그 그림이다, 회화다, 그 형상 있는 회화다, 그림이다.
예, 예, 음, 네, 음,
이런 어떤 우리가 미술이라는 그 말을 동일하게 쓰는 게 그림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그런 어떤 측면에서 보면 회화라는 게 그 현대 미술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많이 크고요.
음,
그리고 그 다음에 어떤 사실 우리가 예술을 많은 다수의 대중들이 즐기는 예술은 대중예술이거든요.
예, 예. 그거는 뭐 대중예술을 낮춰본다 그런 뜻이 아니잖아요.
대중예술, 예. 예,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어떤 대중예술이고, 대중예술은 좀 상업적이고, 그 다음에 좀 많은 대중에게 다가가야 되기 때문에 좀 쉽게 다가가는 측면들이 많이 있어요.
음,
그런데 그렇지 않고 이제 뭐 고급 예술들, 클래식 음악이든 문학에서 그 대중 소설이 있고 또 우리가 말하는 그보다 어떤 뭐 작가주의 소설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예술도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 우리가 하는 설치 미술, 우리가 미술에서 말하는 그 예술들은 대중적인 어떤 그런 어떤 시각 예술은 아니고요.
예,
대중적인 시각 예술 그러면 상업적인 거 뭐 이렇게 그 만화가 문학인지 그림인지 미술인지는 모르겠어요.
예, 예,
그러나 어쨌든 간에 그런 어떤 그 만화에서 보는 것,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디자인에서 보는 것들, 이제 그런 것들이 대중적인 어떤 미술이라고 볼 수가 있지 않습니까?
음,
그와 다르게 이런 어떤 우리가 하는 접하는 어렵다고 느끼는 예술은 그 사실 굉장히 좀 이제 그쪽에 대해서 공부를 해야만이 어릴 때부터 그런 속에서 이제 그 접하고 공부를 해야만이 그 세계를 이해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있습니다.
네, 음,
예, 그런 측면에서 본다면은 이게 쉽게 그냥 다가가서 그냥 우리 흔히 많이 뭐 보면 보면 보인다 이렇게 쉽게 말하기에는 너무도 그거는 무책임한 이야기고요. 그러니까 우리 흔히 하는 말대로 아는 만큼 보인다.
음.
좀 알아야만이 그 세계를 이해할 수 있고 왜 그 변기가 그 변기를 세워두고 그게
그 뉴욕 현대미술관에 전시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죠?
예, 예.
예.
그 뒷상에 왜 마르지 않는 샘이라는 제목 붙이는 그 소변기가 왜 예술 작품이 될 수 있었는가?
음,
그거는 거기에 대한 굉장한 어떤 스토리가 있는 거란 말입니다. 그 스토리를 이해하기 위해서는 사실 미술사 공부, 예술에 대한 공부가 있어야만이 가능한 얘기거든요.
음,
그걸 지금은 제가 딱 잘라서 몇 마디로 이러이렇다라고 하기는 뭐하고요. 근데 어쨌든 간에 우리가 그 조금의 지식이 있다면은 미술의 현상들은 알 수가 있거든요. 이제 그런 것들을 해야 되는데 사실 우리의 교육이라는 게 그런 쪽의 교육은 안 하지 않습니까?
음.
어려운 수학은 미적분 수학이라든지 이런 어려운 걸 이해 못하게도 억지로 억지로 그 중학교, 고등학교 그 과정 속에서 다 집어넣고 있어도 그러니까 예술사의 공부, 예술에 대한 어떤 공부, 그 교양 수준의 공부는 그냥 뭐 한 중학교 정도에서 다 뭐 끝내고 많은 걸, 예, 그렇죠.
그렇지. 소위 말해서 입시에 도움이 안 된다는 식으로 일반 사람들은 미대 갈 사람 아니면은 미대 음대 갈 사람 아니면.
예. 예, 그런 식으로 끝나는 거죠.
예.
그러니까 거기에 비해서 이제 소위 말하는 어떤 뭐, 상류층의 사람들은 어릴 때부터 그런 공부를 하거든요.
음,
공부하고 전시회도 가서 보고 또 그게 어떤 그 사람들의 어떤 그 미술 작품이 수집품의 대상이 되기도 하고 그 속에 사는 사람들이 말이에요. 클래식 음악을 매일 듣고 그래, 우리는 그런 어떤 그 세계는 조금 다른 세계인데 우리 일반적인 대하는 세계는 다른 세계인데 그 사람들 그게 일상화되니까 이제 그쪽 세계에 있는 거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굉장히 어떻게 보면은 그게 우리하고는 좀 단절돼 있다. 좀 다른 세계다.
음.
그렇게 보면 그게 정확한 것 같아요.
하여튼간에 이제 지금 이런 얘기하면 좀 우스운데, 물론 이제 뭐 유럽 중심, 그 유럽의 문화들이 이제 미국에 가서 이제 뭐 꼽힌 면도 있겠지만, 그쪽이 뭐 어떻든 이제 근대 이후로 이제 세계의 어떤 그 미술이랄까 예술 사조를 일정하게 이제 뭐 지배한다고 그럴까, 이제 뭐 하나의 문법처럼 돼버린 것 같은데, 물론 이제 일종의 이 오리엔탈리즘 입장에서 보면 그것도 이제 서구 중심, 특히 제국주의 이후의 어떤 그 자기들의 질서라고도 볼 수도 있겠지만, 뭐 우리가 통상 뭐 학교에서 배운 것들은 결국 이제 서구 중심의 이제 뭐 미술사, 예술사라고 이제 봐야 되겠죠.
예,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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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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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술학을 공부하는 거죠.
예, 예.
예.
근데 뭐 제가 알기로도 중세 그때까지만 해도 이슬람 문화가 대단했고, 그다음에 인도, 중국 뭐 이런 그 독자적인 문화권을 가지고 있었던 걸 보면 서구 중심의 이제 근대 이후의 예술이랄까 뭐 미술 이런 것들이 그 과연 하나의 교과서적 문법이 돼야 되냐 이런 부분들도 좀
예. 비잔티움, 예, 무장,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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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보편적 시각에서 볼 때는 그것도 서구적 사고 방식이라고 볼 수도 있겠죠. 서구인들의.
그렇죠.